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오늘은 첫 번째 표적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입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입니다. 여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교회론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이 어떻게 시작을 하죠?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사흘째 되던 날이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흘이라는 시간은 우리에게도 굉장히 익숙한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기까지 걸렸던 시간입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흘째 되던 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구원의 역사를 실질적으로 완성한 상징적인 시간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을 보면서 주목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연속적으로 표현하는 이튿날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이튿날, 이튿날 그렇게 이어져 오다가 오늘 이 장의 시작이 사흘째 되던 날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합하면 오늘이 며칠째입니까? 바로 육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육이라는 숫자는 창조의 모티브로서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세상을 지으실 때 며칠 동안, 육 일 동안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그리고 일곱째 날은 그 창조의 완성으로서 안식을 하셨죠. 이처럼 성경 전체에서 육 일은 창조의 모티브입니다. 그러면 왜 육 일째 되던 날 이 첫 번째 표적을 행하셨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방금 창세기를 통해서 본 창조, 이 첫 번째 창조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지만 안타깝게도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 죄가 들어오고 망가져버린 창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죄악이 피조세계를 오염시켜서 인생은 불행하게 되었고 결국 죽음으로 내몰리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육 일째 예수님이 가나에 도착하셔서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시는데, 이것은 타락한 세상에 대한 선언으로서 새로운 창조, 첫 번째 창조를 다시 갱신하여 새 역사의 창조를 펼치시겠다라는 선언인 것입니다. 특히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어디라고 말합니까? 가나라고 합니다. 가나. 갈릴리 가나를 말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절에 가서 보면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여기에 여러 명의 이름이 나오는데 친숙하죠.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도마가 나오고, 그리고 또 누가 나왔습니까? 나다나엘이 나옵니다. 나다나엘이 누굽니까? 지난 시간에 봤던 그 인물입니다. 그 나다나엘이 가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뭐라고 하셨죠? 요한복음 일 장 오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여기에서 말씀하셨던 더 큰 일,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갈릴리 가나에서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장은 일 장의 이야기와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더 큰 일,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결혼이라고 하면 하루 날 잡아서 일가 친지와 지인들을 초청하여 예식을 치르면 그것으로 끝인데, 유대인들의 결혼은 좀 길었습니다. 거의 일 년 동안 결혼식이 진행이 되는데, 첫 번째 결혼은 신부 집에서 합니다. 이것이 정혼입니다. 정혼. 법적으로 부부가 된 상태지만 육체적인 관계를 가질 수는 없었던 정혼 상태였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한 사이였죠. 그런데 마리아가 임신을 하니까 요셉이 조용히 헤어지려고 했던 것 아닙니까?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여기서는 우리식 표현으로 약혼이라고 말하지만 같이 잠을 잔 적이 없잖아요. 어? 하지만 유대인은 약혼이 정혼이고 정혼은 이미 부부가 된 상태나 다름이 없습니다. 결혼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렇게 신부 집에서 정혼을 하고 신랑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데 한 일 년 전후로 헤어져 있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 동안 신부는 자기 집에서 신부 수업을 하고 신랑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아내를 데려다가 살 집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던 그 초림, 그 초림은 바로 유대인의 결혼의 비유를 하자면 우리와 정혼한 상태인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하늘로 가셨죠. 왜 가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신랑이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살 거처를 마련하러 가신 것입니다. 물론 지금 간다고 해서 살 곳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 결혼으로 시작을 해서 결혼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창세기에서 창조의 절정이었던 인간 아담을 만들고 외로워 보이니까 여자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친히 주례를 하시고 부부로 결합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 그 부부 관계가 망가지게 되죠. 서로 네 탓이라고 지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행복이 깨지고 온 땅은 혼란스러워지게 되었습니다. 살인과 질병과 사망으로 인해 첫 번째 창조가 망가져 버렸던 겁니다. 그리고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의 그 끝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혼인잔치로 끝이 납니다. 누구와 누구의 혼인잔치죠? 우리의 신랑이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부인 우리를 어, 잔치, 혼인잔치로 부르시면서 요한계시록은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처음과 마지막이 결혼 이야기인 겁니다.
망가진 부부관계, 무너진 결혼 생활을 우리의 참된 신랑과 혼인잔치를 하면서 회복되는 사건으로 구원의 이야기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이야기를 가장 함축적으로 담아낸 사건이 오늘 갈릴리 가나에서 베풀어진 이 기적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한 가지 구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된 사건은 분명히 뭡니까? 기적이죠. 기적. 기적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기적이 아닌 표적이다 라고 말합니다. 기적이냐 표적이냐 이게 같은 말 아닌가? 이것이 무슨 차이가 있는가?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쳐지고 눈먼 자가 앞을 보게 되는 것, 그것은 분명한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이적이라고도 하죠. 그런데 이 표적은 기적과 이적과는 다른데 정확한 의미로 사인이라는 뜻입니다. 사인. 사인은 표지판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표지판이 무슨 역할을 합니까? 무언가를 가르치고 어디를 향해 가리키고 지향하는 도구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적과 표적은 구분해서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정확하게 구분해서 번역되어 있습니다. 특히 표적은 전부 다 어디를 가리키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가는 그 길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길에서 필요할 때마다 중간중간 그 사인, 표지판이 놓여 있는 겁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살아나왔던 사건은 참으로 놀라운 기적적인 사건인데 요나의 기적이 아니라 요나의 뭐로 부릅니까? 요나의 표적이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을 말할 때 이 표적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가셔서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오늘날에도 결혼식장에 갔는데 홀이 썰렁하면 그 혼주의 사회적 지위나 영향력을 대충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사람이 많든 적든 밥값은 기본 몇 명으로 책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올 사람이 많지 않으면 식구들 다 데리고 와서 밥 먹어라 뭐 이런 말도 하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마치 우리나라의 유교 사회와 비슷한 이 명분을 중시했기 때문에 혼인이 있으면 다 초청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또 그렇게 초청을 받았는데 응하지 않으면 당시 사회적 통념 속에서 굉장히 불손한 취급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다 초대에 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 제자들까지 초대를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본문 삼 절에 보니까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그 사실을 예수님의 어머니가 알게 된 겁니다. 이 친척 관계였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같이 음식을 준비하셨는지 아니면 도와주셨는지 그 정도로 친한 관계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결혼식, 잔칫날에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포도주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상징이 있죠. 금할 때와 절실하게 필요할 때입니다. 그 중에서도 절실하게 필요할 때가 이런 혼인잔치 자리에서의 포도주입니다. 절대로 떨어질, 떨어져서는 안 된 거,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식에서 포도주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하는 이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결혼식에 신랑은 빠지는 한이 있더라도 포도주가 빠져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포도주가 혼인잔치를 가장 압축적으로 설명하는 기쁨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어, 구약에 가서 시편 사 편 칠 절에 보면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또 이사야 이십사 장에서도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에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이처럼 포도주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기쁨의 상징이요, 회복의 상징이고 즐거움의 상징입니다. 그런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그 결혼식에 있어서 치명적인 수치가 아닐 수 없었던 겁니다. 고개를 들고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난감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마치 기쁘고 행복한 결혼식, 축하받고 즐거움이 끊이지 않아야 할 그 자리에 찬물을 끼얹은 것처럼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이 중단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가 마주한 삶의 모습이 어쩌면 포도주가 떨어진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돈을 벌어도 행복하지 않고 세상 것을 다 누려도 공허한 것입니다. 참된 기쁨이 사라져버린 상태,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이 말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영적인 삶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라고 예수님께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슨 의도로 아들에게 포도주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을까? 누가 봐도 네가 좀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없니? 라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 예수님에 대한 인식을 볼 수 있는데, 예수님을 인, 임신할 것이다 라는 천사의 말부터 시작을 해서 진짜 성령으로 잉태를 했고 직접 낳은 육신의 어머니로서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 최소한 인간보다는 뛰어난 존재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안타까운 상황을 어떻게 해결 좀 해봐라 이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생각으로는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이렇게 하고 당장 문제를 해결해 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죠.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예수님은 단순한 해결사로밖에 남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지만 해결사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뭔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머니는 육적인 차원에서 요구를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본문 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에 나오는 여자여라는 호칭은 우리식으로 생각을 하면 조금 이 낮아 보이고 천한 번역이지만 원어로 보면 굉장히 품격이 있고 높이는 그러한 호칭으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의 정체성으로서 그리스도로서의 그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제 육신의 어머니와 분리를 시작하시는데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는 이 대답은 어, 예수 어머니의 요청을 하시겠다는 겁니까? 안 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렇죠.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겠다라는 표현입니다. 뭐에 대해서? 어머니가 요구하시는 육적인 요구에 대해서는 응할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리스도로서 거절을 분명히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사건 해결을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메시아로서 이 땅에 왔다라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강조되었던 내용이 예수님이 누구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 장에서 드러내고 있는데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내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표현하면서 예수님을 해결사로 그려낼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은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이 한 말씀을 더 하시죠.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말씀이 매우 중요한 말씀인데 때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때. 이거는 그냥 때가 아니고 내 때, 예수님의 때입니다. 이 때라는 말은 요한복음에서 일곱 번 등장하고 있는데 일곱 번째로 쓰일 때 드디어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때는 일관되고 공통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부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스도의 죽음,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지향할 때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내 때가 아직은 아니다라는 이 말씀은 죽으러 왔다는 것이고, 그래야만 이 인류가 처해 있는 가장 본질적인 문제, 죄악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를 용서할 수 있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목적을 이룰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오 절과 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지금 이 항아리 안에는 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떻게 합니까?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그러면 이 항아리에 있는 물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어디로 갔어요? 연회장 손님들이 출입하면서 다 사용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돌 항아리에 담겼던 물은 구약의 율법을 상징합니다. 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마가복음 칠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처럼 돌 항아리의 물은 구약의 정결 의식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 초대된 손님들은 당연히 들어오면서 그 정결 예식대로 씻고 들어왔지만 그것으로 온전한 용서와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율법이라면 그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것인데 사실 예수님은 물이 없어도 포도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율법에 기초한 정결 예식, 그 예식을 위해 사용하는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던 겁니다. 왜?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고 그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 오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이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외적인 씻음으로 죄가 해결되고 용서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팔 절에서 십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앞서 예수님은 어머니의 부탁 앞에서 하지 않을 것처럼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은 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패턴은 요한복음 곳곳에서 발견이 됩니다. 처음에는 안 할 것처럼 말씀하시지만 나중에는 몰래 혼자 하시고 또 거기에 가시기도 합니다. 나사로도 처음에는 안 살릴 것처럼 말씀하시지만 결국 살려내지 않았습니까? 왜 그런 밀당을 하시는가? 오늘 본 것처럼 예수님의 첫 번째 거절은 인간적인 요구를 응답하지 않겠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 그 필요를 통해서 진정한 필요가 무엇인지, 그때 필요한 본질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거기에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오늘 포도주를 만드신 이유를 보면 요한복음 육 장으로 가셔서 사십 절과 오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여기에 나오는 이 피는 성찬식의 포도주로서 그 성찬식은 예수님이 친히 제정하신 예식입니다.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에요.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서 나누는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신 것을 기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포도주를 만든 것은 문제 해결사가 아니라, 어머니가 부탁해서가 아니라 죽기 위해서 왔다라는 것을 드러내신 것이고, 내 때가 아직은 아니다라는 이 말씀을 통해 이제 그 길을 걷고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갈 것이다 라는 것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교회가 걸어가야 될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지만 그것은 내 필요를 채우는 해결사의 차원으로서 들어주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참된 만족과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그분으로 채워지는 인생이 될 때 나머지는 부수적인 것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만 충만해야 합니까? 내 소원, 내 욕심으로 충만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만 충만해야 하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일어난 이 사건은 포도주가 떨어져 참된 행복과 기쁨이 사라진 인생들, 결핍에 빠진 인생들에게 그분이 찾아오셔서 포도주를 다시 공급하심으로써 예수님의 죽음, 대속의 십자가, 그 보혈의 피가 우리를 온전케 하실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이나 그리고 이천 년대를 살아가는 지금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면 그 인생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헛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한 주간에도 우리 삶에 가장 필요한 것이 누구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고백하시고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거룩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독생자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시니 감사합니다. 가나 혼인잔치를 통해 선언하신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잘 이해하게 하셔서 우리 삶의 해결사가 아닌 본질적 필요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참된 기쁨과 행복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